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끝. 예, 대장님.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어우야, 바탕뼈!
예, 대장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예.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작업 끝.
이동. 목표 위치는 이동.
기꺼이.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동. 전진 앞으로.
연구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설정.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담벼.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계획
SCV 준비
Supply
있으십니까?
완료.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기꺼이. 전진 앞으로. 이동. 기꺼이. 갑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목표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작업 끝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어와, 바탕뼈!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준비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끝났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담벼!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어와, 다 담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어와, 다 담벼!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겠는데요.
뭐랄까요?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기꺼이.
골리앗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듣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설정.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기지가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가동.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동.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좋아, 다 덤벼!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예. 좋아, 다 덤벼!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좋아, 다 덤벼!
갑니다.
좋아, 다 덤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기지가
예.
준비 끝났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자, 가자, 가자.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수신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좋아, 다 덤벼! 좋아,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이동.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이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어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어우야, 바탕뼈!